자, 여기 또 뭘 파는 데인가요? 먹는 건가 봐요. 자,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방송 하는데 어떻게 장사하러 나오셨네요? 오늘 장사 좀 되나요?
아니요, 안 돼요.
아, 근데 어떤 용기로 나오셨어요?
우리도 뭐 하나 사 먹읍시다.
<laughs> 뭐예요?
사 먹어요, 사 먹어.
지금 파는 게 뭐예요?
예, 꿀타래요, 꿀타래.
사 먹어요.
예, 예.
꿀타래.
네네.
아,
아,
예, 뭐
여기서 장사 오래 하셨어요?
이거 굉장히 맛있잖아요.
장사 조금 했어요. 올해는 아니고, 예.
조금 오래. 아, 조금.
하나씩 먹읍시다, 우리도.
절 주세요. 하나씩 주세요.
아, 저 하나에는 5,000원이고 오늘 세 상자에는 10,000원에 드려요.
이거 얼마예요? 하나예요?
세 상자.
세 상자?
네네.
아, 그래요?
상자로.
이게 맛이 아몬드 초코 과일 이렇게 있고요.
네.
예, 10,000원어씩 줘요.
이건 이름이 뭐죠?
감사합니다. 이게 꿀타래.
꿀타래.
우리가 저기 성탄 이브의 선물로 구매를 할게요.
꿀타래.
예, 아,
<laughs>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개신했었어요?
예,
배신을 하고,
아, 그렇군요.
예.
아, 다행이네.
그래요.
보통 그 장사 잘 될 때는 그 좀 매출이 얼마나 오르는데 안 될 때하고 차이는 얼마나 나나요?
이거 그냥 코로나 전후로 비교를 해야
아,
아, 코로나
되나요, 그러면?
예, 그렇죠.
전후로.
코로나 전후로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전하고 지금하고는 어때요, 그러면? 전에는 얼마나 파셨어요?
많이 차이 많이 나죠? 한 거의 95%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얼마나? 95%요?
예, 마이너스?
와우.
어이구, 95.
아, 근데 죄송한데 여기서 몇 년 일하셨나요?
야, 조금 하셨다는데?
이렇게.
장사를 얼마나 하셨어요?
여기 명동 한 5년, 예,
5년이요?
오, 꽤 하셨네,
5년.
그러면 올해가 가장 최악인가요?
오늘.
예.
아, 그래도 작년에 조금 괜찮았었나요?
아우.
작년이랑 비교가 안 되죠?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아, 그렇군요.
작년하고도?
예.
어우.
작년에는 코로나가 슬슬 시작하기 직전이었잖아요. 12월 달 때, 예.
그렇죠. 예. 3월 1일부터 이게 코로나가, 예, 심해져가지고, 예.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죠. 맞아요.
아유, 95%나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그렇구나.
와.
그 이상 차이 나요, 솔직히 말하면요.
와.
이야, 그러면 뭐, 아니, 이 자리에서만 5년 하신 거예요?
예.
지금 여기 보니까는 보통 평상시 같으면은 그 노점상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지금 빠진 건가요?
예, 지금 다른 일 하러 가신 분들도 되게 많고요.
아예 장사 접으시고요.
예, 잠깐 적으시는 분도 계실 거고, 다른 일 하러 많이 가셨을 거고.
예.
걱정되네요, 정말.
일단 좀 저희 말아주세요. 좀 먹으면서 한번.
아, 예.
야, 이곳은 이제
지금 바로 드실 건가요?
네.
꿀타래라는 곳을, 예, 간식거리를 파는 곳인데,
예, 여기서 한 상자 먹고요. 한 상자는 그냥 저기 사갖고
네. 지금 드실 거는 뭐 어떤 거 아몬드로 드릴까요?
야,
자, 아무거나 좀 맛있는 걸로
맛있는 걸로 주세요.
뭐 달달한 거 좋아하시나요?
섞어서.
네.
그럼 초콜릿으로 드릴게요.
지금 매출이 이거 이제 바이러스 상황이 되기 전하고,
아, 죄송한데 좀 섞어주시면 안 될까요?
아몬드 반이랑 초콜릿 반.
바이러스가 오고 난 이후로 매출이 한
네.
네.
95%가 차이 난다고 합니다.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들 버티시는지, 예, 걱정이 많이 됩니다.
여기 비어있는 점포도 상당히 많아요.
네, 이번에 많이 빠졌죠. 그 단계 올라갈수록 많이 빠지고 있어요.
이번에 많이 빠졌답니다, 점포들이.
아,
문 닫은 점포들이 이번에 올해 들어서 아마 많이 그런 거죠, 그러면?
예, 올해 들어서 많이 그런 거예요.
야, 이거를 우리가 모르고 있었어요. 이거를 원래 이제 방송사에서 예전 같으면 이 심각한 상황을 다 방송을 해줬는데, 이제는 이런 상황을 국민들에게 알리지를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전혀 몰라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 네, 그 명동이 초토화됐습니다. 네, 이거는 그러니까 그 전쟁으로 치면, 네, 폭격을 맞은 상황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경제적으로 폭격 맞은 상황입니다.
아니, 좋은 걸로 달라.
그래서 오늘 우리 안타까운 마음에 우리 선구자방송 우리 대표님께서, 네,
여기 두 개씩 저장돼 있을 거예요.
원래 이게 하나에 5,000원을 받는 건데 아주 파격적인 세일. 네.
이거는 드시면 지금 드신다는 건 이거 드시면 되고요.
예. 한번 그냥 우리 먹으면서.
아유, 네. 네네.
이거는 이거 가져가시면 되고요.
아, 요게, 네, 꿀타래라는 건데요.
예.
네, 아이고.
얼려 먹어도 맛있어요.
아, 예.
얼려 먹으면 맛있어요. 네, 아유.
그냥 먹어도 되는데 얼려 먹어도
오늘 덕분에 또 잘 먹어보겠습니다.
자, 한번 좀 맛 좀 보죠. 맛이 얼마나 있는지.
그러게요. 한번 우리 대표님 먼저 드시고요. 네.
예.
뭐,
아이고, 이거 뭐 전에도 먹어보긴 했는데 한번 저희 대신해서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예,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이게 절대 이제 먹방이 됐습니다. 네.
<laughs>
아, 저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네. 맛있을 것 같은데요?
맛있네요. 아유, 달달한 게.
네네네.
이곳이 지금 그 밀리오레 입구에서 한 200m 정도 들어와 가지고 자리를 잡고 있네요.
네.
자라라고 하나요? 여기 건물이?
네, 자라랑 나이키 사이.
예, 자라 앞에서 이렇게 장사를 하시는 우리, 결혼을 하셨나요? 올해?
아니요, 결혼 아직 안 했어요.
아, 안 하고?
네.
이렇게, 그러니까 올해 5년 동안 장사하셨으면 돈도 많이 버셨을 텐데 말이에요.
여기서 이제 장사 좀 돼야 이제 결혼 자금도 마련할 텐데.
아니, 너무 많이 먹었어요.
많이 안 벌었어요? <laughs> 올해 그 나이가 얼마나 되셨는데?
30이에요, 30.
30?
네, 내년에 31 되고.
아, 그래요?
네.
우리 아들내미하고 똑같네?
네, 우리 이제 꿈 많은 우리 이제 31살 청년이, 네, 좀 꿈을 안고 장사를 시작했는데 시련을 만났습니다.
아, <laughs> 예, 정말, 예, 네, 그러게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 혼자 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동업을 하시나요?
네, 같이 일하는 식구들 여러 명.
여러 명이?
네, 근데 다른 분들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일 안 하시고 저희가 제일 그냥 형편이 어려워서 제가 나와서 일하는 게 더 많고.
네네. 아, 그래요. 예, 예. 아, 참, 이게 걱정이 많습니다. <coughs>
아무튼 잘 버텨내서, 네, 좋은 날, 예, 와야 되겠죠. 네.
예, 여러분 명동에 한번 들르시면 여기 자라 앞에서 장사하시는 우리 젊은 친구, 예, 예, 제 아들하고 똑같네요.
네, 꿀타래. 네.
91년생인데 91년생이에요?
예.
아, 91년생이랍니다. 우리 아들이 지금 91년생인데, <laughs> 예.
네.
아, 아유, 너무 좀 반갑네요.
실타래에 들어가는 그 재료가 어떤 재료들이 있어요?
네, 꿀로 만들고요.
어떤 거 있다고요?
꿀로 이거 만들고요. 꿀이랑 옥수수 전분 그리고 안에 뭐 고명.
아, 옥수수 전분. 아, 뭐를 꿀로 만드는 거예요? 실을 꿀로 만드는 거예요? 실을?
제가 만드는 걸 그냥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그런 것도 볼 수.
네, 여기서 만들 건데 이거 뭐.
요거 좀 한번 마이크 좀 대주고 계세요.
네네.
제가 만드는 과정을 보여준답니다.
아, 또 모처럼 또 특별 공연, 꿀타래 만드는 또 시범을 또 보여준다고 하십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게 꿀입니까?
예, 이게 꿀이에요. 2주간 숙성시킨 꿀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단단합니다.
마이크 좀 갖다 줘.
네, 2주간 숙성시킨 꿀이 단단한데요.
이 하얀 가루는 옥수수 가루예요. 옥수수 가루.
아, 옥수수 전분이구나.
예, 이걸로 가운데 구멍을 뚫어주고요. 자, 반대쪽도 구멍을 뚫어줘요. 이걸로 16,384가닥의 꿀실을 만들 거예요. 자, 조금씩 조금씩 늘리고 늘려서 천천히 천천히 늘리고 늘려서, 자, 이런 식으로 한 가닥이 나오죠. 꼬면 두 가닥, 자, 2 더하기 2는 4, 4 더하기 4는 8, 8 더하기 8은 16, 다음은 32, 60에 64, 100에 28, 200, 200에 56, 500에 12가닥에 중간 굵기 1024가닥. 여기를 보세요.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근데 끝이 아니고, 자, 2000에 48, 4096, 8192, 마지막으로 16,384가닥의 꿀실이 이런 식으로
어허, 예. 허허.
<laughs>
나와요. 이런 식으로 얇게 얇게 나와요.
네, 좋은 공연거리입니다. <laughs> 네,
아이고, 기가 막히네요.
예.
실이 나오네요. 네.
어마어마하게 가늘게 나왔네요.
꿀 덩어리가, 네, 실이 됐어요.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얇게.
이야, 재밌다.
어서 오세요.
네네.
먹는 거야?
예, 꿀타래예요. 먹는 과자.
이거는 저희가 산 거고요.
아유,
하나 드셔보세요.
<laughs> 하나 맛보세요.
아유.
예, 하나 맛보시고, 예, 예.
하나 맛보시고, 좀, 네.
하나 맛보시고 저기 사가시면 돼요.
10,000원에 세 상자.
예.
네.
네, 드세요, 드세요.
하나 우리가 산 건데 드셔보세요. 네. 꿀이에요, 꿀.
어쩜 저렇게 되냐?
꿀 덩어리를 가지고 안에 이제 포도가 들은 것 같아요.
예. 예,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아, 저 하는 거 안 봐야 돼, 이거.
예.
아, 꿀이었구나, 이게. 꿀이에요, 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맛있어요. 예, 드세요.
뭐 두 개씩 몰라 그래. 나 이거.
아, 드세요, 드세요. 드시고 하나 사가세요.
네.
<laughs> 집에 선물로. <laughs> 여러 가지, 아, 그 안에 들어가는 재료가 뭐뭐 들어가요?
이게 안에 고명이 아몬드 고명이 있고요. 초코 맛이 있고 과일 맛이 있어요.
예. 아, 초코도 있고.
아, 고명이 들어가는데 고명이 이제 아몬드, 초코, 네.
네.
아유.
어서 오세요.
잘 먹어서 갔다 와서 갈게요.
네네네.
어떻게 하나 드릴까요?
자, 우리 오늘 촬영이 이제 어떻게 나름 우리가 이제 영업 호객행위가 되는 것 같아요.
맛이 아몬드 초코 과일 있고요. 한 상자에는 5,000원이고 오늘 3개 하시면 10,000원에 드려요. 유통기한은 냉장고 보관하시면 3개월 되고요. 얼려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그냥 달달한 거 좋아하시면 초코, 고소한 거 좋아하시면 아몬드, 과일 맛은 슈팅스타 같은 거고요. 맛별로 하나씩 이렇게 드릴까요?
왜 고민한 거야?
네, 실을 만든 다음에 실 사이에다가 네, 고명으로
그냥 넌 대답만 해.
어떻게 맛별로 하나씩 드릴까요?
아몬드하고 아니면 초콜릿 이런 것을 넣어가지고 만든.
아니면 초코 2개, 맛별로 하나씩.
맛별로 하나 주세요.
네.
네, 10,000원입니다.
자, 아무튼 장사 잘 되길 바랍니다. 이제 또 이동해 보시죠, 뭐. 네. 자, 이거는 우리가 또 다 네네.
여기 데레사가 뭐 건전지 좀 사러 갔어요.
아, 그렇군요. 좀 더 기다렸다 갈까요?
예, 그때까지 조금만.
네네, 네.
존나 많아서. 이거 써야 돼서 너무 많았어. 그랬는데 상당히 필요하긴 하더라.
자, 르포 촬영하러 왔다가, 네, 졸지에 우리 먹방을 했습니다. 아, 한번 더 먹어볼까요?
저는 얼마 주고
꿀입니다, 이게.
그냥 노는 거지 갖고. 된다 된다 안 된다 그런 느낌이니까.
네, 이거 얼려 먹어도 맛있고요. 커피나 차랑 같이 먹어도 맛있어요.
빨간색이 아몬드인가?
빨간색이 아몬드고요. 그 갈색이 초코, 그리고 파란색이, 초록색이 과일 맛.
네, 굉장히 재밌는 과자인데, 사실 이게 실이라서 그런지, 어떻게 보면 저 같으면 좀, 네, 허무합니다. 네, 굉장히 입에 들어가는 듯, 안 들어가는 듯 몰라요.
녹아요?
그냥 바로 녹아버립니다.
네.
네, 이거 좋아하시는 분은 또 취향이 따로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게 참 재밌는 게, 덩어리진 꿀이 그 손놀림 몇 번에 아주 가느다란 실이 됐어요. 예, 우리가 이렇게 먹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 갖네요. 역시.
아, 어서오세요. 이거 먹어보셨어요? 오늘 3개에 10,000원인데 하나에는 5,000원이고요. 오늘 3개에 10,000원. 맛은 이게 아몬드 초코 과일 있어요. 어떤 맛 드릴까요?
역시.
아몬드로 하나 드릴까요?
우리 장사하는 청년이 인터뷰를 해줘서 그런가, 네.
이거 얼려놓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후로 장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먹어보셨어요?
아니요.
만드는 거 보셨어요? 만드는 거 보여드릴까요?
네.
아, 이쪽으로 오세요. 저기서 만드는
인터넷 기억하겠네요.
정말 명동의 달라진 모습은 이게 명동이
거. 이거 어디에서?
미국에서 왔는데 얘는 중국이에요.
네. 아, 그럼 뭐 영어로 대화하시나요, 보통?
네.
자, 제가 영어로 설명해 드릴게요. 자, look at this. 자, made by this. Do you know what is this?
아니.
Yeah, honey. Very hard honey. White powder, corn flour, corn starch. 자, use this, make a hole. 으쌰. 자, one other, one more, make a hole. This cookie Korea traditional royal cookie. Now making 16,000 ring. 자, stretching, stretching, little by little. 자, slowly, slowly, little by little.
little by little
으쌰, 으쌰, 영차, 영차. 자, 1, 2, 2 double, 4, 4 double, 8, 8 double, 16 double, 32.
영차, 영차?
자, 16, 4, 1, 28, 2, 2, 5, 6, 5, 512.
이런 거를 직접 이렇게 지켜보신 적이 별로 없으실 거예요, 아마.
Middle size, 1000.
네, 여기 지금 전문가를 좀 날리고요.
자, look at this. Not yet, not yet. 2048, 4096, 8193.
못 샀어요?
Last count, last
저 끝에.
16,384. Look at it. Wow, OMG. Holy crap. Cutting the honey, cutting the honey. Inside almond flavor, almond.
저거 하나 맛보시고 일단 두 개는
Many, many
아,
네, 샀어요.
rolling, rolling, rolling. Finish.
하나 남았어요.
아,
<laughs> 드셔보세요.
Name is 꿀 카레.
그냥
Dragon Beer's candy, English name.
손으로 집어서 먹어요?
손으로 만든 솜사탕이에요.
This is three different flavor. Almond, chocolate, one box 5,000,
아,
꿀로 만든.
three box 10,000. English. 자, room temperature 1 month, 3 refrigeration 3 months. No problem.
되게 부드럽네요.
어떻게?
네네, 꿀로 만든 실. 네.
어떻게 보서는 오늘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됐다면
3개 안 하시고 하나만?
네.
그 느낌이에요.
아, 그렇구나.
5,000원입니다.
눈을 먹는 것 같은 느낌.
네네, 맞아요.
저기 외국에서 오셨다 그랬어요?
네.
혹시 인터뷰 감사합니다.
미국 인터뷰. 미국에서 오신 분.
저 우리 인터뷰 한번 하실까요? 유튜브 방송인데요. 미국에서 오셨어요?
네, 저 캘리포니아 주에서 왔어요.
미국 어디 사세요? 캘리포니아주요?
네.
아, 그럼 오셔가지고 또 뭐 격리기간 보내고 오셨나요?
네, 격리 2주 끝냈고요.
아, 힘들었죠?
<laughs> 저야 대학생이어서 공부만 했어요.
아, 그래요?
어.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그럼 원래 미국에 살다가 오신 거예요? 아니면은 뭐 유학 갔다 오신 거예요?
네, 저 미국인이에요.
아, 그냥 국적 가지시고 미국
아,
네.
국적이고.
두 분 다?
아, 그래요.
네, 저 친구도
혹시 명동에 예전에 와본 적 있어요?
아니요, 이번에 처음 와요.
처음이에요? 아, 그러니까 비교는 못 해보겠구나.
네. 그러죠. <laughs> 너무 좋아요.
오늘 명동 느낌 어때요?
밤에도 불 많이 있고.
좋아요? 불 많이 있어요?
네.
아, 그럼 예전에 와서 놀랐겠다. 예전에는 거의 화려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오늘 우리 이제 유튜브 방송인데 예전하고 너무 달라져서,
아.
아, 그래요?
예, 불 꺼진 명동을 우리는 보러
지금
불
나왔어요.
보면은 상가들이 다 불이 꺼져 있는 데가 많잖아요.
꺼진 명동. 네.
이게 다 불이 켜져가지고 이 중간에 이 노점상들이 굉장히 많았었어요.
예, 사람이 다닐 수 없을 정도였었어요.
다닐 수가 없을 정도로.
예.
아,
예, 작년만 해도 그렇게 많았었는데 올해는 지금 보세요.
예.
텅텅 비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봐서는 데이트하시긴 좋으실 거예요, 아마도.
네.
<laughs>
그래요. 아무튼 네. 잘 다녀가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자, 우리는
혹시 유튜브 어떤 채널이세요?
아, 선구자 방송인데 선구자 방송 들어가서 보시면
선구자 방송이라고 그래요.
어서 오세요.
돼요. 근데 미국에는 지금 이거 코로나 19가
먹어보셨어요? 만들어 보셨어요?
네.
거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우리 한국처럼 이렇죠?
잠시만요. 저희가 일단 맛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어때요? 미국은 어때요?
맛이 아몬드 잘 있고요.
미국은 아예 못 나오죠.
한 상자에 5,000원이고 오늘 3개 하시면
나와서 먹을 수가 없어요.
아, 캘리포니아 그렇죠?
아,
4,000원 드려요.
네. 캘리포니아는 지금 코로나가 아주 나빠가지고 학교도 안 다니고
이 유통기한이 냉장 보관하시면 3개월까지
어,
일 다니는 사람은 뭐 식당에서 테이크아웃만
보관 가능하고요. 얼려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응, 응.
네, 하고 병원에서 다니는 분들
계좌이체 돼요.
혹시 주변에 코로나 때문에 희생된 분 봤어요?
돌아가신 분.
있죠. 있죠. 저희 네,
봤어요?
계좌이체로 하시나요?
캘리포니아는 많죠.
네.
많아요?
농협입니다.
어,
농협.
네.
그렇군요. 그러세요.
그래요.
한국에는 얼마 동안 계시다 가신 건가요?
한 한 달이요?
그러세요.
네.
아무튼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 되시고, 예, 좋은 추억 많이 만들고 가세요.
기본이 아몬드이고요. 달달한 거 좋아하시는
예,
감사합니다.
초콜릿.
감사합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옥체를 보존하십시오! 선구자 방송입니다. 보내드리는 엽서를 통해서 힘을 내시고 대통령님의 결백이 밝혀질 것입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더 꿋꿋이 버텨주시고 많은 국민들을 통해서 많은 엽서를 또 많은 편지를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힘쓰겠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선구자방송 연락처 010-2507번에 4861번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1차, 2차, 3차, 4차가 있는데 여기서 원하시는 부분을 선택하셔서 저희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문자 성함과 주소와 연락처와 구입하시고자 하시는 세트 수량 표기해 주십시오. 입금 확인이 되는 대로 접수되었다는 문자를 발송해 드린 후 엽서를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미국, 일본, 기타 외국에서 주문 시에도 문자로 외국 연락처 받으실 분 성함, 주소, 수량을 알려주십시오. 입금 은행 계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농협은행 360-02-140392 예금주 황진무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